안녕? 친절한 세라예요. 짠! 오늘은 멋진 표창을 접어보려고 해요. 표창 가지고 재미있게 놀아볼 수 있게 우리 같이 접어볼까요? 자, 오늘 표창 접기에 필요한 준비물이에요. 색종이 2장 필요해요. 색깔이 다른 색종이면 더 좋을 것 같죠? 노란색 색종이를 세라는 단면을 이용했어요. 자, 노란색이 아래로 가도록 하고 네모 접기 합니다. 한번 접고 다시 한번 그대로 올려 접을게요. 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귀퉁이부터 세모 접기를 할 텐데요. 접을 때 세모가 요 선에 바짝 붙어지지 않고 살짝 틈을 만들어서 접어줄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표창이 완성됐을 때 깨끗하고 예쁜 모양으로 접혀요. 자, 보세요. 여기 살짝 여유를 두고 틈을 두고 세모 접었어요. 이번에는 아래쪽을 반대 방향으로 왼쪽 귀퉁이를 잡고 위로 올려서 세모 접기 한다는 느낌으로 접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끝에 바짝 붙여서 깨끗하게 접지 않고 살짝 여유를 두고 접습니다. 바짝 붙이면 표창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여기 둔 만큼 여기도 같은 너비로 여유를 둬서 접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조금 여유를 두고 이쪽도 조금 여유를 뒀어요. 이 상태에서 깍지 접기 하듯이 자, 이 아이와 이 아이가 만나도록. 그런데 이것도 역시 접을 때 바짝 붙여서 접으면 안 돼요. 이렇게 살짝 아까 뒀던 틈만큼의 여유를 두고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위쪽과 이 아이가 만나는데 완전히 겹쳐지지 않게 틈을 두고 이렇게 내려 접어요. 자, 접고 나면 이런 모양이 되죠. 뒤집으면 큰 삼각형 두 개가 있어요. 자, 표창 딱지 한쪽이 완성됐어요. 노란색으로 접은 한쪽이 완성됐고, 이번엔 빨간색으로 노란색은 이쪽에 옮겨놓고 빨간색을 아래로 가도록 놓고 네모 접기 해줍니다. 다시 한번 그대로 올려서 네모 접기 한 번 더 해줄게요. 자, 됐죠? 자, 이제부터 중요해요. 자, 아까 노란색 접은 것을 이렇게 살짝 펼쳐보면 이 노란색과 이 빨간색은 서로 대칭이 되도록 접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접을 때 노란색이 오른쪽 귀퉁이가 아래로 내려가도록 먼저 접었어요. 이번엔 그러면 반대로 왼쪽 귀퉁이가 아래로 내려가도록. 자, 이렇게 하면 서로 대칭이 되겠죠? 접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선 끝이 완전히 닿지 않게 조금 여유를 두고 내려 접습니다. 아래쪽은 반대로 이번에는 오른쪽 귀퉁이를 접어 올리는데 마찬가지로 바싹 붙이지 않고 조금 여유를 두고 이렇게 접어줄게요. 됐죠? 자, 이렇게 접었으면 아까와 같아요. 자, 어떤 방향이든 상관없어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이 선과 이 선이 마주 보도록 만나도록 접는데 마찬가지로 바싹 붙이지 않고 이렇게 여유가 생기도록 틈이 생기도록 접어요. 꾹꾹 다림질 잘 해주세요. 자, 뒤집어서 다시 요 위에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요 선과 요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는데 가운데가 겹쳐지지 않고 약간 틈이 생기도록 역시 내려 접습니다. 자, 접었어요. 자, 빨간색도 접었어요. 자, 마찬가지로 뒤집으면 큰 삼각형 두 개가 접히고 뒤집으면 작은 삼각형 두 개의 평행사변형이 보이죠? 노란색도 아까 접은 그대로 보면 같아요. 자, 방향만 반대, 서로 대칭이 됐죠? 자, 이제부터 이 작은 삼각형과 평행사변형이 있는 노랑과 작은 삼각형과 평행사변형이 있는 빨강이 서로 겹쳐지도록 이렇게, 자, 서로 겹쳐지도록 이렇게 놓으면 노랑 큰 삼각형 두 개, 빨간 큰 삼각형 두 개가 이렇게 보이죠? 이 상태에서 노란 삼각형, 노란색 종이 접힌 것을 이렇게 90도 돌려줄게요. 이제 요 빨강 접힌 부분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대로 여기 아까 여유를 뒀기 때문에 접혀 내려올 때 훨씬 수월할 거예요. 바짝 붙었다면 잘 접혀지지 않았겠죠? 이렇게 접혀 내려오면서 여기 노란색 요 주머니 사이로 밀어 넣습니다. 자, 이번엔 아래쪽 빨강을 요 선을 따라서 접어 올리고 역시 여기 노란색 색종이 밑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요. 자, 이해됐나요? 다시 한번 다시 펼쳐서 한 번 더 설명할게요. 빨간색 색종이를 이 접혀진 대각선을 따라서 그대로 내리면서 노란색의 가운데 공간에다가 이렇게 밀어넣고 아래쪽도 그대로 접어 올리면서 이번에는 여기 공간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요. 자, 그리고 뒤집으면 이제 노란색 색종이를 접어내릴 차례입니다. 역시 보이는 선을 따라서 그대로 내려접고 아래쪽에 있는 빨간색 색종이 사이에 있는 공간 이렇게 살짝 띄우면 보이죠? 이 공간으로 노란색 색종이의 끝을 밀어 넣습니다. 이제 마지막 여기 보이는 선을 따라 그대로 노란색 색종이를 접어 올리면 이번에는 위쪽, 아래쪽 삼각형 말고 빨간색 위쪽 여기 벌어지는 공간. 자, 색종이가 많이 접히니까 이제 공간이 여유가 없죠? 하지만 잘 찾아서 여기를 벌려주세요. 여기 벌려서 노란색 색종이를 여기다가 잘 들어가라 하고 밀어넣습니다. 자, 살살살 서로 양보해가면서 밀어 넣으면 잘 들어가요. 자, 꾹꾹 눌러가면서 마지막 모양을 잡아주면 짠! 어때요? 표창 완성이죠? 짜잔! 미리 만들어 놓은 표창 딱지까지 가져왔어요. 자, 두 개의 표창 딱지를 날리면서 놀아도 되고 가운데 이쑤시개 같은 걸 꽂고 돌리면 팽이처럼 놀 수도 있어요. 오늘 세라의 표창 딱지 접기가 쉽고 즐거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세라는 다음번에 더 즐겁고 친절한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안녕!